검은 글자들마저도, 검은 글자들마저도 어떤 것이 올바른 표기일까요? 마저는 이미 어떤 것을 포함하고 그 위에 더함의 뜻을 나타내거나 하나 남은 마지막임을 나타내는 보조사입니다. 따라서 붙여 쓰고요. 만약 띄어서 단독으로 마저를 쓰게 되면 남김없이 모두라는 뜻이 됩니다. 도 또한 어떤 것이 포함되고 그 위에 더함을 뜻을 나타내는 보조사입니다. 따라서 붙였습니다. 다 붙였어야 합니다. 나타났다 사라지는 검은 글자들마저도 유령처럼 보였다. 몇 마디를 마저 적고 돌아서는데 등마저도 꺼져버렸다. 보조사니까 붙여 쓰고요. 이거는 남김없이 모두라는 뜻으로 부사니까 둘 다 띄어쓰고요. 등마저도에서 역시 보조사니까 붙였습니다.